안녕하세요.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 2023년 계묘년 5월달 우리 쥐띠 여러분들 운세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립니다. 우리 쥐띠 여러분들 5월달 운세에서는 삼재기는 해도 5월달에 내 운이 높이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운이에요. 그래서 금전의 운이라든지 인연의 운이라든지 대운이 역할을 해주고 새롭게 시작을 할 수 있는 이런 단계고, 또 변화 변동 움직임수를 찾아오고, 또 내가 변화 변동 안 주더라도 사람의 변동, 새롭게 움츠렸다가 피는 이런 운세이기 때문에 바쁘신 한 달 되겠고, 5월달에는 내가 이룰 수 있는 이런 운도 굉장히 강하고, 또 사람으로 인해서 좀 힘들었던 것도 좀 바람이 자는 형국이고, 또 금전의 운이라든지 직장에서 시끄러웠던 거, 아니면 내가 지금 일 마무리가 제대로 안 되고 뜨뜨미지하게 흘렸던 것도 해결이 잘 될 수 있는 이런 운세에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 쥐띠 여러분들 5월달에 힘내서 움직여 주시면 좋은 결과 따라오겠습니다. 28살 병자생분들, 28살 병자생분들이 대체적으로 머리들이 참 비상해요. 그리고 생각이 참 빠르고 판단이 빠르고, 뭐랄까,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의리로 지킬 줄 알고, 또 신의를 지킬 줄 알고, 약속을 사람과 사람이 약속을 했으면 그 약속을 지킬 줄 알고 자기 할 도리를 정확하게 하고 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 28살 병자생분들이 사주 자체에 운이 높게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또 운에서 5월달 운에서 새로운 사람의 인연도 만날 수 있고, 새로운 변화 변동의 운도 찾아오면서 내가 좀 안정을 찾아갈 수 있고, 기존에 하시던 일도 더 활성화 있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세이기 때문에 뭐 급한 걸음 걷는다든지, 뭐 급하게 무엇을 추진해서 움직이든지, 급하게 뭐 투자를 한다든지 이런 거를 빼고는 내가 평탄하게 움직이실 수 있고, 내가 하는 일에 큰 뜻을 갖고 움직이면은 이룰 수 있는 이런 운세이기 때문에 5월 달에는 뭐 영업사업 하시는 분들, 뭐 내가 기존에 일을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운세에서는 금전운도 열려있고 인연의 운이라든지 또 사람 귀인의 운도 열려있기 때문에 5월 달에는 우리 28살 쥐띠 여러분들이 굉장히 바쁘게 움직이시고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이시고, 또 일하는 것만큼의 성과도 찾아오고, 내가 그전엔 했어도 빛이 안 갔으면 5월 달에는 내가 빛을 발할 수 있는 이런 달이기 때문에 열심히 움직여 주셨으면 좋겠어요. 조금 조심하셔야 될 건 술 먹고 운전이라든지 아니 과도한 운동이라든지 요거 조금 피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40살 갑자생분들. 40살 갑자생분들이 대체적으로 문서운이 좀 높게 들어와요.
5월달 기운에는 내가 문서를 잡고 갈 수 있는 운세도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고 내 문서의 변화, 변동, 이동수 이런 운세도 굉장히 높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직장의 변화운도 찾아오고 새롭게 출발할 수 있는 이런 운세도 찾아와요. 그래서 변화, 변동, 새롭게 움튼다고 그래요. 운에서 움이 트고 시작을 할 수 있는 이런 계기가 되기 때문에 금전으로 내가 조금 답답했던 것도 해결되는 수에 들어있고 또 영업사업하면서 내가 일적으로 크게 뭐 움직이지 않았던 것도 해결되고 일이 잘 성사될 수 있는 이런 운세에 들어있고 뭐 사업하는 사업장에 사업장 문이 열려서 내가 돈 벌고 갈 수 있는 이런 운세가 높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40살 갑자생분들도 5월달 운에서는 이룰 수 있고 또 내가 열심히 하면 그만큼 이상의 뜻을 이룰 수 있고 또 문서운이 찾아오기 때문에 문서를 잘 잡고 가시는 것도 괜찮아요. 차문서도 괜찮고 뭐 집문서라든지 내가 안진방석 움직이는 거라든지 문서의 변화, 변동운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우리 40살 갑자생분들이 머리는 좋고 생각은 빠르는데 약간 이렇게 좀 뭐랄까 내가 이럴까 저럴까 망설이다가 시간 놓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럴까 저럴까 하다가 마음에 갈등만 하다가 내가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양손에 떡 들고 이렇게 갈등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판단을 빨리빨리 해서 움직여주면 나한테도 이롭게 움직이실 수가 있기 때문에 뭐 너무 재다가 시간 가는 거 이런 거 좀 놓치지 않고 빨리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40살 갑자생분들은 문서운도 찾아오고 내가 움직이면서 금전의 운이라든지 인연의 운이라든지 또 자손의 운도 같이 찾아오기 때문에 우리 갑자생분들 5월달 열심히 움직여주시면 좋은 결과 있겠습니다. 부부간에 약간 장근심으로 약간 다툼이 찾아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좀 현명하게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52살 임자생분들. 52살 임자생분들이 대체적으로 신경 많이 쓰고 할 일은 많은 것 같고 여러 가지 복잡한 일이 내 머릿속에 남 생각하고 내 생각하고 괜히 생각이 많은 달이에요. 5월달에는. 괜히 그래서 내가 딱 내 근심도 근심이지만 다른 사람 근심도 내가 안고 갈 수 있고 다른 사람 걱정도 내가 같이 해가면서 5월달에는 괜히 잔신경을 써가면서 괜히 내가 근심을 안고 갈 수 있는 이런 운세가 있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내 일 아니고 남의 일은 신경 안 쓰셨으면 좋겠고 조금 해결 늘라고 조금 답답했던 일도 해결되는 수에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머리는 너무 좋고 영리한데 내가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사람으로 구설수 따라오고 또 인간 귀인인 줄 알고 내가 사람들하고 이렇게 움직였다가 내가 손해볼 수가 있는 이런 운세도 같이 찾아와요. 그래서 우리 임자생분들이 대체적으로 5월달에는 운은 높게 들어오는데 내가 너무 갈등하고 남의 일까지 이렇게 참관하다가 내가 다칠 수에 들어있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오지랖 넓게 남의 일고 참견하는 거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괜히 구설 따라오고 인간풍파 따라오기 때문에 조금은 요거 조심하시고 가세요.
금전의 운도 들어있고 힘든 일도 해결되는 수에 들어있고 주위의 사람들로 인해서 조금 시끄럽기는 해도 나는 조금 안정을 찾아갈 수 있는 이런 운세예요. 그러니까 우리 52살 임자생분들은 내일이 먼저고 다른 사람 일은 내가 한 수 적어놔야지 괜히 이것저것 내가 간섭하고 내가 뭐든지 해결해 주려고 마음 애쓰는 마음, 안쓰러운 마음으로 내가 시작해도 나중에 좋은 소리 못 듣기 때문에 이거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직장의 변화라든지 변동이라든지 움직임수 주시면 좀 많이 움직이니만 못하리라 그러기 때문에 조금 편안하게 그냥 계셨으면 좋겠고 하던 거 그냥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뭐 문서의 이동이라든지 뭐 새롭게 변화, 변동, 뭘 새로 시작, 뭐 직장의 변동 이런 거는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몸으로 또 조금 무거울 수 있기 때문에 건강관리 유념해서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64살 경자생분들. 64살 경자생분들이 운세는 높이 들어와 있는데 일이 풀릴 듯 풀릴 듯 하면서 안 풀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운세가 높이 들면서 운이 안 드니만 못해서 이렇게 와전대가 계신 분들도 있고, 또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내가 금전의 운이고 또 인연의 운이고 내가 직장이든지 내가 하는 일에서 모든 게 활성화돼야 되는데 고무줄처럼 늘어졌던 분들이 있어요. 일이 해결될 듯 하면서 안 되고 해결될 듯 하면서 안 되고 금전이 될 듯 하면서 조금 힘들고 이랬던 분들, 영업사업하면서 조금 힘들고 사람하고 부딪히면서 힘드셨던 분들이 5월달 기운에는 내가 하나 둘 이루어질 수 있고 해결할 수 있는 운이 굉장히 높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금전세 운도 높이 들어와 있고 일 마무리 쪽으로 힘들었던 것도 해결되는 수에 들어있고 또 사람 때문에 신경 썼던 것도 마무리 잘 되는 수에 들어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자손한테 큰 뭐랄까 경사가 따라올 수 있고 좋은 인사받을 일이 있을 수 있는 이런 운세예요. 그래서 64살 경자생분들이 5월달에는 그동안에 힘들었던 거 좀 해결되고 일이 뜻하지 않게 답답했던 것도 좀 한 코 한 코 열려가면서 가는 수에 들어있기 때문에 5월달 운에 우리 64살 경자생분들은 일이 하나둘 해결되시면서 내가 답답했던 속이 시원해지고 막혔던 속을 꽝 뚫어줄 수 있는 이런 운세이기 때문에 열심히 움직여주세요. 76살 무자생분들. 76살 무자생분들은 뭐 문서의 이동이라든지 사고팔고 하는 거 이런 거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새롭게 문서를 잡거나 내가 문서를 내놓거나 해도 변화 변동 주려고 생각했다 내가 괜히 손해볼 수 있고 바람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걸 조금 피해 주시고, 또 사람 속에서 구설이 따라올 수 있어요. 주위 뭐 지인이라든지 가정사라든지 괜히 약간 말로 다 약간 불어날 수 있고 구설수 따라올 수 있고 괜히 입설레 귀설레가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요 사람 조심, 그리고 또 언행 조심, 사람들하고 이렇게 움직이실 때도 현명하게 움직이셔야지 내 성격대로 주장대로 움직이셨다가 괜히 시끄럽게 소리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76살 무자생분들이 몸수로 조금 무거운 기운이 찾아오기 때문에 너무 과로하지 마시고 운동도 너무 과하게 하지 마시고 몸수 건강하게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쥐띠 여러분들이 5월달 기운에는 내가 운세가 높이 들어오고 뭐든지 해결되는 수에 들어있지만 너무 성급하게 움직였다가 손해가 날 수 있고 아직까지 이 삼재 기운에 조금 힘들 수 있기 때문에 안 푸신 분들은 꼭 삼재 좀 풀어놓고 가시고 또 될 수 있는 대로 5월달에는 내가 너무 이것저것 재지 마시고 빨리 결정해서 빨리 하나하나 움직이셔야 일이 한 코 한 코 열리는 수에 들어있고 이렇게 싹이 날 수 있는 운이고 움틀 수 있는 운이기 때문에 열심히 움직여주시면 좋은 결과 따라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